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검정 스냅백의 쓰리디 자수, 즉 입체 자수를 하고 있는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 글씨가 어, 노란 글씨죠. 먼저 나온 어, 글씨를, 모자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찹쌀아빠. 현재 어, 모자를 어, 자수 작업만 하고 어, 손을 안 본 음, 원상태로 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약간 이제 어, 노란 글씨인데 찹쌀아빠. 어, 이렇게 실이 뾰족뾰족 나온 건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염려 마시고, 예, 막 나온 따끈따끈한 모자입니다. 어, 현재 어, 모자에 새기고 있는 자수 어, 글씨는 찰떡 엄마입니다. 먼저 제작된 모자는 찹쌀 아빠입니다. 아빠와 엄마가 모자를 주문하셨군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모자 주문이 상당히 많습니다. 바쁩니다. 오늘 또 우리 기계가 열일을 해야 됩니다. 현재 입체 자수에는 이렇게 흰 어, 고무가 먼저 덧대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컴퓨터 모니터 화면을 보여드릴까요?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보이시죠? 현재 자수 작업을 하고 있는 글씨는 어, 찰떡 엄마입니다. 어, 요거는 이제 어, 컴퓨터 자수기의 모니터 화면입니다. 자, 실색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어, 컴퓨터 자수기의 어, 최고 실색 열다섯 가지 작업되는 최신형 기계입니다. 오렌지캡 기계입니다. 자, 자, 실색 많이 보이시죠? 네, 십여 년의 어, 세월 동안 어, 이 작업을 많이 다 한 겁니다. 이제 저희가 쓰리디 자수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이렇게 글씨가 입체 보이시죠? 이렇게 입체, 이렇게 볼록 자수로 해가지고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보이는 글씨는 지금 실밥 작업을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어, 보이고 있는 것이니까 전혀 염려하지 마시고 저희가 실밥 작업 해가지고 깨끗이 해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혀 염려 마십시오.